S60을 기다리시는 분들과 함께 영상을 보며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2021 9월부터 볼보 S60 모델이 t5, B5 신형 연식 변경과 함께 몇몇 가지 사양이 변경 추가가 되었죠. 일단 제원과 가격 특징 옵션 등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요즘 추세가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기술인데 볼보 또한 B엔진을 얻은 모델로서 D세그먼트 세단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기존 순수 내연 기관을 대체함으로써 회수 시스템 2.0L 가솔린 엔진과 맞물려 통합형 전동화 powertrain으로 배출 저감 효과를 만들어낸 차량이기도 합니다. 볼보는 우리나라에서의 인식도 아주 좋을 뿐 아니라 대중적으로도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모델이기도 한데요. 출발 가속과 재시동 엔진 출력 등을 보조하는 14마력의 모터 출력 등 효율을 끌어올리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오디오 시스템에서 2021년형으로 연식 변경을 하면서 그 가치를 업그레이드 시키기도 하였는데요. 크로스 컨트리, S60 Inscription 등 상위 trim의 기계적 공진을 제거하는 Continuum Cone과 앰프 그리고 실내 소음을 제거하는 noise cancellation 기능, 재즈 클럽 모드 등이 들어가 바워스 앤 윌킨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적용도 이젠 맛보게 되었네요. 그리고 기계식 기어 노브에서 스웨덴의 오포레스와의 협업으로 완성된 크리스탈 기어 노브가 달리며 전차종에 도입되는 Care Key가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이 기능은 옵션의 경우 차주가 타인에게 차를 빌려주기 전에 최대 주행 가능 속도를 설정할 수 있게 하는 설정으로 운전에 미숙한 자녀 등이 과속 등으로 인한 사고를 막을 수 있도록 미리 예방하는 차원에서 설정이 가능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외에도 디지털 native 시대에 맞춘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2열 USB 충전 기능 등이 적용이 됩니다. 볼보는 전동화 시대를 여는 B엔진, 환경과 효율성 그리고 운전의 즐거움을 중요시하는 고객들로부터 최적화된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변경하고 다듬었다고 하는데요. 새로운 엔진과 강화된 옵션 등 경쟁력을 높인 가격대를 유지시키고 진화된 Swedish 럭셔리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2021 볼보 S60 B5 신형의 제원에 대해 알아봅니다. 엔진 형식 i4 과급 방식 싱글 터보로 배기량은 1969cc, 연료는 가솔린, 승차 인원은 5인승이며 구동 방식은 전륜 구동, 변속기는 자동 8단입니다. 최대 출력은 250hp, 최대 토크는 35.7kg입니다. 최고 속도는 180km/h, 치수의 경우 전장 4760mm, 전폭 1850mm, 전고 1430mm, 축거 2872mm, 전후 윤거는 1603mm입니다.
공차 중량은 1720kg, 전후륜 타이어는 35mm 40에서 4, 5/1, 8에서 19인치가 장착이 가능합니다. 섀시의 경우 전후륜, 서스펜션은 W15, multi-link, 제동장치는 V디스크입니다. B5 신형의 가격은 4,810에서 5,410만으로 형성이 되어 T5 모델보단 50만원 가격 인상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볼보 S60 B5 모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랜 기다림 속에 새로운 볼보를 기다리시는 분들과 함께 즐보라이프를 기대하며 다음에 또 좋은 영상과 내용으로 만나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초보 유튜버에게는 큰 도움이 됩니다.